우리는 집에 있다. 나는 초록초록 걔는 정글정글 달라도 괜찮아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해요. 당당하게 당당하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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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우리는 집에 있다. 나는 초록초록 걔는 정글정글 달라도 괜찮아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해요. 짠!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랑새 어린이집에 다니는 화평반 김소연입니다.
아, 수연이는 디베이트 동화 중에서 어떤 동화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저는요, 음, 일곱 개의 침대 겨울잠지가 제일 생각이 남아요.
아, 그래요? 왜 제일 기억에 남아요?
왜냐면 이야기도 많고 재밌고 그래서 이야, 그걸 제, 그, 제일, 어, 어, 머릿속 생각이 더 많아요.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합정반에 다니는 한도연입니다.
우리 도윤이는 어떤 동화가 제일 재미있었어요?
그리레트입니다.
어, 그리제트가 제일 재미있었구나. 왜 제일 재미있었어요?
동화가 길고 재밌었으니까요.
아, 그랬구나. 우리 두 친구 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화평반 신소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평반 김채아입니다.
네, 우리 두 친구는 디베이트 동화 중에 어떤 동화가 제일 기억에 남을까요?
저는 하마랑 짝짝이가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짝짝이가 입에 있었으니까요.
그래, 그랬어요? 자, 그럼 우리 채아는 어떤 동화가 제일 재밌었지?
네. 저도 하마 짝짝이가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하마가 덩치 크고 예쁘기 때문입니다.
아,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랑새 어린이집에 다니는 화평반 백혜원입니다.
우리 혜훈이는 디베이트 동화 중에 어떤 동화가 제일 재미있었어요?
겨울잠 지가 길고 개신대가 재미있었어요. 왜냐하면 첫, 어, 어, 먼저 시작할 때 토끼가 어, 깜짝 어, 자고 어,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놀라가지고 웃겼어요.
아, 그 부분이 재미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 파란색 어린이집 강, 화평반 강유준입니다. 하온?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집 다니는 화평반 전하온입니다.
우리 두 친구는 어떤 동화책이 제일 재미있었어요?
노아조의 한양 파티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 그랬구나.
아지트당의 카피노 책이 재미있었어요.
아, 스피노가 재밌었어요? 네. 자, 왜요? 하온이는 왜 스피노가 재미있었어요?
말랑말랑 위랑 토끼 뜨니까요.
아, 그랬구나. 우리 유준이는 왜 그 책이 재미있었어요?
왜냐면 고양이가 나오니까요.
아, 고양이가 나오니까요? 우리 두 친구 소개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랑새 어린이집에 다니는 화평반 김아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랑새 어린이집에 다니는 화평반 강유주입니다.
우리 두 친구는 어떤 동화가 제일 재미있었나요?
음, 전, 저는, 저는 로아조, 로아조의 한양 파티가 재미있었어요.
아, 우리 유주는 어떤 동화가 재미있었나요?
저도 로아조의 한양 파티가 재미있었어요.
어, 우리 두 친구는 같은 동화책이 재미있었구나. 어, 왜 재미있었나요?
동화가 많이 나요.
동화가 많이 나와서요?
네.
유주는요?
저, 저는 로아조가 귀엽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란새 어린이집에 다니는 화평반 강디온입니다.
우리 리온이는 어떤 동화책을 좋아해요?
어, 음, 어, 저는요, 어, 겨울잠지가 재밌었어요.
왜 재미있었어요?
바다가 길고 재밌었으니까요.
아, 그렇구나.